안녕하세요. 나쁜 골프의 강찬욱입니다. 오늘은 골프의 기쁨 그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전에 만들었던 영상, 뭐 영상이라기보다는 그냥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 뭐 이런 건데요. 한번 보시죠. 자, 오늘의 첫 이야기는 그 영상에서 본 것처럼 다시, 시, 다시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어린 시절 구슬치기, 저희 때는 다마치기라고 했었는데요. 학창시절 이렇게 짜장면 같이 시켜 먹으면서 같이 당구 쳤던, 당구도 그때는 다마치러 가자고 그랬던 것 같아요. 당구 쳤던 친구, 같이 놀고 공부했던 친구, 교회에서 같이 이렇게 찬송가 열심히 불렀던 친구, 같이 데모했던 친구들, 소주잔 기울이면서 막 길바닥에서 호언 철폐, 뭐 독재 타도 뭐 이런 걸 외쳤던 그 친구들, 도서관에서 같이 커피 마시면서 취직시험 준비했던 그런 친구들, 서서히 만남이 줄어들고 이제 각자 회사로 들어가면서 만남이 줄어들고 옛 추억, 그 당시를 이제 그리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즈음에 바로 골프라는 것이 짠 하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다시 함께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너 골프 친다며? 골프 쳐? 로 시작하는 아주 오랜만에 그런 대화는 야, 그럼 우리 골프나 한번 치러 가자로 이어지고요. 다시 옛날로, 그 시절로 돌아가게 됩니다. 구슬치기를 했던 그 친구, 족구, 뭐 농구, 당구, 공을 온갖 공놀이를 갖고 같이 놀았던 그 친구와 다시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야, 뭐 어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티샷 같은 거 하기 전에 나란히 서서 야, 너랑 같이 골프 칠 줄은 몰랐다. 그러면서 다시 그 시절의 친구들로, 다시 그 시절의 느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함께하는 기쁨입니다. 다음은 샷 메이킹의 기쁨입니다. 남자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 당구 한창 칠 때 천장에서 막 당구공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요. 그 다음에 당구장에 가서 고수인, 나보다 좀 고수인 한 백 정도만, 처음 시작했을 때는 백 정도만 해도 막 고수니까요. 그런 친구들이 이렇게 스핀, 시네로라고 그러는 이렇게 샥 주고, 그 다음에 볼을 이렇게 뒤로 백, 백 시키라고 그러는 백스핀 착 해갖고 쭉 뭐 끌 때, 그 다음에 리보이스라고 그랬던 그게 이제 결국에 리버스인데요. 리버스 스핀을 먹이고, 야, 나도 저거 배워가지고 써먹어야 하는데 라는 이제 생각이 들죠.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골프도 드로우, 페이드, 그 결국엔 스핀을 어떻게 먹이느냐 하잖아요. 드로우, 페이드가 있고 high shot, low shot, 뭐 하이 페이드, 뭐 로우 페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체크 스핀 같은 것도 있고, 생각한 대로 메이킹이 됐을 때 그 기쁨입니다. 이렇게 파쓰리 같은 경우에서 동반자 앞을 쓱 지나가면서 이렇게 아, 오른쪽 그린 보고 이렇게 감아쳐서 드로우 치면 되겠네, 이렇게 말을 흘리고 그 의도한 대로 공이 갔을 때 어, 그 으쓱하면서 약간 잘난 척하는 그 기쁨. 연습장에서 페이드 연습 뭐 엄청 하고, 어, 여기는 완전 페이드 홀이네 그러고 딱 쳤는데 페이드가 쫙 나가지고 페어웨이 한가운데에 안착됐을 때의 그런 기쁨. 프로 선수들은 거의 매번 성공하니까 얼마나 재밌고 좋을까요? 아니, 어쩌면 어쩌다 한 번 되는 아마추어들이 샷 메이킹을 했을 때 더 기뻤을 수도 있겠고요. 다음은 갖추는 기쁨입니다. 장비들을 하나둘 장만하고 신무기를 장착합니다. 고민 끝에 고가의 퍼터를 장만하고 스톡 샤프트로는 성이 안 차 피팅을 받습니다. 캐디백 안에 골프 클럽들은 최상의 라인업을 갖추게 됩니다. 라운드가 끝나면 아이언을 막 깨끗이 하고 뭐 아이언 커버를 끼우는 사람들도 있고요. 가끔은 최신형 그립으로 교체를 합니다. 캐디백도 점차 프로 느낌이 물씬 나는 백으로 바꾸고요. 옷도 마찬가지죠. 새로 나온 브랜드, 비싼 브랜드를 준비하고 뭐 선수들이 입는 그런 의상을 입고요. 무언가 갖추는 기쁨, 뭐 이런 기쁨, 장비를 갖추고 옷을 갖추는 기쁨도 뭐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그때 제가 엠투인가 처음 샀을 때인데 드라이버를 그 처음 가져가서 비닐도 안 벗긴 채로 그냥 가져가서 일본 홀에서 이렇게 벗겨가지고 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스스로 약간 좀 쿨해 보인다고 그럴까? 어우, 야, 이거 연습도 안 하고 의연하게 가져온 느낌 같은 거 나가지고 이렇게 자뻑이라고 그래야 되나? 스스로 좀 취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오른쪽 해저드에 빠지, 빠졌죠. 허리에 부시네를 차고 운동선수 느낌이 나는 고글 선글라스를 끼고 아무튼 무언가를 갖추는 기쁨도 굉장히 큽니다. 하지만 제일 먼저 갖춰야 할 것은 실력과 골프에 임하는 마음입니다. 스무 번째는 스윗스팟의 기쁨입니다. 전에 구독자이신 잭 형님께서 댓글로 손맛이라고 이제 올려주신, 주셨었는데요. 그렇죠. 동의합니다. 공이 클럽의 스윗스팟에 정확하게 맞았을 때 느껴지는 손맛, 뭐 낚시에도 손맛이 있고 아이언, 특히 아이언의 손맛이 있다고들 얘기는 많이 하죠. 하지만 드라이버는 드라이버 나름대로의 드라이버대로의 손맛이 있고요. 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웨지도 이렇게 그루브가 이렇게 공을 파고 들어가지고 이렇게 긁는다고 그래야 되나요? 정확하게 들어가서 스핀이 이렇게 걸릴 것 같은 그 손의 느낌, 이런 느낌도 딱 봐서 보면 또 스핀이 실제로 걸려 있고요. 왜 야구 타자가 맞는 순간 홈런인을 직감하고 이렇게 배트 플립, 빠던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이에스피엔에서 케이비오 중계해줘갖고 미국에서 빠던이 뭐 엄청나게 인기라고, 그 시청자들한테 인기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 손에서 바로 느껴지는 거죠. 이 공이 얼마나 잘 맞았는지가. 심지어는 퍼터도 스윗스팟에 맞았을 때 그 손맛이 느껴집니다. 오죽하면 영어로 sweet한 스팟이라고 하겠습니까? 다음은 세레모니의 기쁨입니다. 홀인원을 했을 때 막 만세를 부르고 만만세를 부르고 팔짝팔짝 뛰고, 버디를 너무 팔짝 뛰면 이렇게 그린이 손상이 되긴 하더라고요. 버디를 했을 때 아니면 벙커샷이나 어려운 어프로치로 기막힌 파세이브를 했을 때, 뭐 타이거 우즈 같은 어퍼컷 세레모니, 아니면 주먹 막 주는 세레모니, 또 이런 세레모니도 좀 멋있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당연한 듯 무심하면서 그냥 손만 살짝 박인비 선수처럼 이렇게 한다든지 이런 거 좀 잘난 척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도 어, 굉장히 쿨한 느낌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하이파이브를 하고 그 순간을 만끽하는 세레모니도 골프의 기쁨 중 하나입니다. 너무 소리를 질러서 뭐 옆에 홀이나 뒤팀이 깜짝 놀랄 정도로 과장된 것은 좀 거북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좀 자기의 그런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도 많이 바뀌었고요. 이렇게 이제 골프를 표현하는 것도 또 아놀드 파마 같은 경우도 뭐 너무 멋있잖아요. 그 세레모니가.
제가 예전에 자동차 브랜드에서 고객 초청 골프 대회를 곤지암 씨씨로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당연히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죠. 근데도 그 이렇게 썸을 짜면 그 한 팀에 이상하게 또 사교성이 있고 뭐 뻔뻔하다고 그럴까, 그런 사람이 있어서 아 그냥 치면 재미없으니까 우리 스킨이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십만 원씩 걷어가지고 이제 스킨을 하는데 어 이분이 뭐 샷도 샷도 샷이지만 거의 퍼신이더라고요. 퍼팅을 너무 잘하시는데 이렇게 퍼팅이 들어가면 이렇게 세레모니를 합니다. 이렇게요. <laughs> 여기서, 여기서 똑 소-, 이런 소리를 내고 손으로 이렇게 딱 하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열 몇 번을 그 들었습니다. 그걸, 이 소리를. 어, 근데 <laughs> 들어가는데 뭐 이 소리를 이걸 하니까 들어가는 것처럼 막 느껴지는데 어, 얄미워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자, 세레모니 또 골프의 기쁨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기쁨은 먹는 기쁨입니다. 강원도 춘천 쪽에 골프를 가면 닭갈비와 막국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천 쪽으로 가면 뭐 이동갈비, 갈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보리밥집 같은 것도 많이 있고요. 곤지암에서 골프를 치러 가는 길에 소머리 국밥 먹어줘야죠. 가평 쪽으로 가면 잣 막걸리, 뭐 잣 두부 같은 것도 있고요. 뭐 요즘엔 잣 막걸리는 어디나 다 있지만 뭐 잣 두부 전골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영종도 쪽으로 가면 해물 칼국수하고 낙지 전골 뭐 먹어줘야 되고요. 횡성까지 골프 치러 가서 소고기 안 먹고 돼지고기나 치킨 먹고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골프를 치러 왔는지 아니면 먹으러 왔는지 헷갈릴 정도로 먹는 기쁨도 큽니다. 제가 골프 투어 이렇게 자고 오는 골프로 가는 곳 중에 아주 자주 가는 곳 중에 용평이 있습니다. 좀 한동안 안 간 지가 꽤 되긴 했는데요. 그러면 갈 때부터 이렇게 친구들끼리 메뉴를 정해 놓습니다. 도착하면 아점으로 꿩만두, 막국수, 뭐 제육을 함께하는 남경식당. 저녁은 소고기 먹으려면 고향이야기, 오리 먹으려면 송원식당, 아니면 뭐 돼지고기 먹는 경우는 많이 없는데 하여튼 삼겹살 돼지고기 먹으려면 부산 식육식당 이렇게 정해두고요. 뭐 오삼 불고기는 또 무슨 집 이렇게 정해놓고요. 다음날 아침은 황태회관 가서 황태국과 황태구이 먹고요. 그리고 라운드가 끝나면 용평 시내, 그 횡계 시내에 있는 진태원이라는 중국집에서 이렇게 줄 섰다가 양파와 배추가 이렇게 수북히 토핑으로 올라와 있는 탕수육과 짜장면을 먹고 옵니다. 아, 용평 가고 싶네요. 먹는 기쁨입니다. 골프의 기쁨 네 번째였습니다. 행복의 반대말은 불행이 아니라 불만이다 라고 합니다. 골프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한다면 분명 기쁨도 더 많아지고 커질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